56kg까지 찍었다가 보기가 싫어가지고 약 8kg가 빠졌. 바프 찍자마자 소주에 도너츠 살이 안 빠지고 제한적인 다이어트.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 무조건 몇 킬로까지 뺀다. 이렇게 한 적이 없어. 나 간헐적 단식 해야 돼. Hi. Hi hello こんにちは 구몬이들. 오늘은 준비를 하면서 제가 약 8kg 정도 뺐거든요 지금. 그리고 최근에 여행도 다녀왔는데 쪘다가 빠졌다가 이제 계속 좀 비슷한 몸무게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56kg까지 찍었다가 부터 지금 이제 48? 제주도 가기 전에는 47? 아 그것도 찍어놨었어야 되는데 48? 어쨌든 지금 48kg인데 약 8kg가 빠졌죠? 이제 이 대장정 약간 생활 속에 녹인 저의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야흐로 언제냐? 한 2년 전? 저는 바프를 결심하게 돼요. 제가 운동을 꾸준히 20살 초반 때부터 그룹 필라테스부터 시작을 해서 PT를 받다가 이제 운동에 흥미를 잃기 시작합니다. 그냥 밥 먹고 똥 싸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하는 것처럼 운동의 습관의 일부가 돼버렸어요. 근데 사실 저는 운동 좋아의 인간은 아닙니다. 두둥. 그래서 운동이 이제 습관이 되면서 제 자신을 더 좋아하게 되고 저 몸을 더 아끼게 되고 하면서 그게 좋아서 한 거거든요. 운동 행위가 좋아서보다. 그래서 계속 똑같은, 잠깐만요. 코털 좀 깎을게요. 아무래도 PT를 하다 보면 비슷한 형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잖아요. 물론 이제 부위마다 다를 수 있겠지. 꽤나 PT를 오래 한 터라 새로운 운동을 좀 해야겠다. 아니면 새로운 목표 의식이 생겨야겠다. 그래가지고 바프를 결심하게 됩니다. 바프에 관한 모든 컨텐츠랑 사진들 뭐 등등 엄청 찾아보게 돼요. 그러면서 뭔가 목표가 있으면 운동도 더 재밌어지고 살면서 한 번은 찍어봐도 되지 않나? 생각을 했어요. 제가 평상시 몸무게가 그때 46, 47 왔다 갔다 하고 좀 겨울에 찍으면은 48, 49, 뭐 어디 해외여행 갔다 오면 50kg 많이 쪄봤자 50kg였거든요. 근데 바프를 찍을 때 한 42kg까지 뺍니다. 수분도 빠지고 이러니까 42kg까지 빠지더라고요. 그때 정말 하루 종일 먹은 게 별로 없어요. 식단을 한다곤 하지만 별로 먹은 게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루하루 빠지고 그러면서 몸의 변화가 보이니까 또 그거에 중독된 거죠. 42kg까지 찍습니다. 근데 그때 정말 무서웠던 게 제가 42kg인데도 별로 제가 날씬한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 뼈가죽밖에 없는데 지금 내가 48인데 이 몸인데 42kg 뜨면 얼마나 부서질 것 같았겠어? 보는 사람마다 되게 부서질 것 같다고 안쓰럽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진짜 너무 작아서 잘못 건들면 부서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몸에 제한을 많이 뒀었어요. 간식도 안 먹고 제가 그때 생일이랑 연말이랑 막 껴있는데 생일 때도 프로틴칩으로 그거를 한 끼를 대체를 하면서 바프가 끝나자마자 폭주를 하기 시작해요. 제가 평상시에 옛날부터 그렇게 식욕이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냥 간식을 좋아한다? 달다구리한 걸 좋아한다? 간식도 못 먹고 당도 못 먹고 대체당의 맛은 사실 그 찐당의 맛을 못 따라잡잖아요. 바프를 찍은 날 소고기 개 먹고 도너츠, 그때 한창 도너츠 붐이어가지고 도너츠 개 먹고 밤에 또 술 먹고 싶은데 너무 초콜릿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 생초콜릿 있죠. 그래서 제가 바프 찍기 전부터 초콜릿을 직구를 종량제 봉투 큰 거에 다 들어갈 정도로 사놨어요. 그거를 매일 보면서 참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바프 찍자마자 소주에 그 초콜릿, 생초콜릿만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다시 열일을 하면서 그때 한창 이제 로빌 신상 많이 나오고 촬영도 많이 하고 이럴 때거든요. 그래서 촬영하면 항상 이제 커피랑 다과 같은 거를 중간 쉬는 타임에 먹어요. 막 디저트를. 근데 제가 원래 그걸 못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는데 나만 못 먹었잖아. 한이 서린 거야. 그래서 그거를 미친 듯이 사서 도너츠 막 박스채로 막 먹고 밥도 막 두 그릇씩 먹고, 원래 제가 밥 한 그릇도 잘 못 먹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운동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뭐도 했냐? 주짓수도 하고 푸사오 F45도 하고 크로스핏도 그때 한창 하면서 러닝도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과의 그 커뮤니티를 난 즐겼던 것 같아. 그러면서 또 파워리프팅이란 종목에 또 빠져가지고 파워리프팅도 하고 하면서 주짓수를 하다가 왼쪽 팔을 파열당합니다. 골프 엘보가 파열당해요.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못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나 꽤나 운동 좋아했는데? 싶은 거지. 운동을 못하니까 너무 근질근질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 팔 안 쓰고 그냥 반대쪽 팔로도 운동하고 그랬어요. 미친놈이지. 막 등산도 가고. 근데 이제 운동을 하루에 기본 2타임을 했거든요. 새벽 6시 반에 하면은 내가 아침에 운동을 까먹어요. 저녁에 까먹어. <laughs> 너무 일찍 해서 운동을 이제 최소 2타임, 주짓수까지 하면은 3타임 뭐 막 이렇게도 했단 말이에요. 그냥 중독자였어, 중독자. 내가 이제 잡생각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게 하는 게 싫어가지고 차라리 생산적인 행동을 하자 해서 운동을 미친 듯이 하고 하다 보니 주짓수 때 다치고 막 웨이트 조금씩 하지 말라는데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또 운동이 지겨워진 거야. 지겨워. 식욕이 더 쩌는 거야. 운동을 너무 하니까 먹고 싶은 욕구가 더 커져. 옛날보다 먹는 양이 미친 는 거야. 미친. 그러고 이제 제가 한평생 술을 좀 잘 안 먹다가 그때 이제 술 먹는 재미 빠지면서 술 먹고 막 그러니까는 살이 안 빠지고 그냥 몸이 커지는 거예요. 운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러다 안 되겠다 하고 이제 또 다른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서 파워리프팅 대회를 나갑니다. 그때 준비 당시에 제가 54, 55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52kg 체급으로 나가자 하고 이제 잘 챙겨 먹으면서 운동도 하고 했어요. 왜냐면 파워리프팅이 이제 어쨌든 무거운 걸 드는 거잖아요. 그 3대 운동을 무겁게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한적인 다이어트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시세끼 그리고 중간에 간식까지 막 탄수화물 몇 그램인지 단백질 몇 그램인지 그거를 미친 듯이 계산을 하면서 하는데 살이 너무 안 빠지는 거예요. 아침에 난 분명히 공복 유산소도 하고 강한 산책도 하고 훈련도 하고 훈련도 개빡센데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 그때 50kg까지 뺐습니다. 그때 대회 끝나고 또 개먹었죠. 술 개먹고 연말이고 이러니까 막 술 엄청 먹고 대회 끝났다. 나 이제 파워리프팅 끝났다. 그러면서 이제 파워리프팅은 종종 하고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옷 입을 때 <laughs> 광배랑 너무 끼는 거예요. 몸이 커졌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어디 가면은. 옛날에 20살 초반에 다이어트라고 멸치를 계속 하다가 이게 몸이 커지니까 어디 미팅에 가도 오랜만에 누굴 만나도 너 왜 이렇게 몸이 탄탄해졌어? <laughs> 뭐 되게 튼실해졌다? 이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나름대로 그래도 좀 너무 마른 것보단 좀 육덕지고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저랑 안 어울렸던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몸이 하루하루 무거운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평상시에 몇 년간 유지했던 그 몸이 있잖아요. 그것보다 어쨌든 체중이 거의 바프 때 비하면 10 몇 킬로 찐 거니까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 되는데 나는 남들이랑 똑같이 먹는 건데 나 왜 이렇게 많이 찌지? 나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 당시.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연애도 하고 뭐를 하다 보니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한 거예요. 왜냐면 작정하고 어쨌든 다이어트도 해봤고 한데 더 안 빠지니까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그냥 습관을 바꿔야겠다. 왜냐면 평생 치킨, 햄버거, 피자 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안 먹고 살 순 없잖아요. 그렇다고 평생 풀떼기만 먹는다? 전 풀떼기 진짜 싫어하거든요. 습관을 바꿨습니다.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면 제가 8kg를 뺄 동안 저는 마음을 먹고 진짜 나 무조건 몇 킬로까지 뺀다. 살 빼야지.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약속이 없는 날, 누군가를 안 만나는 날 가볍게 먹었어요. 예를 들어서 전 자취를 하니까 귀찮아서 간장 계란밥 해먹거든요. 햇반 뜯어가지고 계란 하나 넣고 돌려요. 그리고 간장이랑 참기름 넣으면 끝나요. 그리고 닭가슴살 하나 먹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쉐이크. 집에 이렇게 포로 된 쉐이크 진짜 많잖아요. 그거 먹고. 만약에 약속이 있다. 그러면은 약속 전에 약속이 한 4시야. 그러면은 한 12시에서 1시쯤 커피 한 잔 먹어. 메가리카노 또 연하게 3샷이거든요. 그걸 먹으면 배불러요. 그거 먹어도 배가 안 부르다? 그러면은 쉐이크 하나 먹어요. 집에서. 아몬드 밀크 넣어가지고. 그러면 배불러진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쉐이크를 먹는 포만감은 좀 오래 안 가거든요. 애매한 시간에 밥을 먹는데 밥을 내가 원래 한 공기를 다 먹었어. 그럼 반만 먹는 거야. 반 공기만. 그리고 그러니까 주를 육류로 먹는 거야. 육류나 뭐 생선 이런 거. 그래서 너무 튀긴 거는 좀 제가 튀긴 음식을 좋아해요. 근데 제가 자꾸 피부에 뭐가 올라오고 하는 게 튀김 때문이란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그래서 튀김을 조금 뭐 먹더라도 맛만 보는 식 한두 개? 그리고 고기, 삶은 고기 위주. 약속을 가면은 그래서 먹는 거에 한 반? 덜 먹으면 3분의 1? 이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뭐 삼시세끼를 미친 듯이 맛있는 걸 먹었다 하면은 그냥 한 끼만 맛본다는 식으로 내가 백종원이다, 내가 안성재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지.
친구들이랑 뭐 약속이 있다. 그러면 그냥 미친 듯이 떠들다 보면은 하루가 끝나요. 그리고 시간 날 때 그냥 나가서 좀 걷고, 집에 사이클 있으니까 빨래대로 쓰지 말고 사이클 돌리고. 근데 전 밤에 유산 사람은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밤에는 그냥 산책 위주로 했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뭐 보면서 뭐 알리 이런 거 보면 시간 잘 가잖아. 지그재그 이런 거 보면 시간 잘 가잖아. 그러면서 이제 사이클 돌리고, 정리할 거 있으면 사이클 돌리고. 그리고 내가 너무 책을 안 읽는다. 그러면 책을 읽으면서 그냥 하기 싫은 걸 하면서 하기 싫은 걸 하니까 책을 읽으면서 자전거를 탄다? 좀 멋진데? 이런 나르시즘을 좀 입혀가지고 그렇게 이제 스근하게 하고, 남자친구 계속 같이 있으면 너무 술 먹게 되고 이러니까 남자친구도 바쁠 때 저는 최대한 좀 간헐적 단식하면서 했습니다. 이거 간헐적 단식도 내가 간헐적 단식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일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은 간헐적 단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식을 한다 생각하고 아침에 나가서 이제 걸을 겸 커피 한잔 하고, 좀 강아지 있으니까 강아지를 산책하면서 커피 한잔 하고, 커피를 마시다 보면은 배가 부르고, 배가 좀 덜 부르다 하면 닭가슴살 하나 먹고, 그러고 점저는 맛있는 걸 먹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폭식을 하면 안 돼. 저는 진짜 폭식을 그때 미친 듯이 했잖아요. 그래서 폭식을 안 하려고 중간중간에 그런 보조제, 그런 좀 젤리, 붓기 막 젤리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를 좀 먹었어요. 이제 무리하지 않는 한 주에 1kg씩 빠지면 한 달에 4kg잖아요. 맥시멈 주에 1kg 정도 빠지면 되겠다 하고 이제 그냥 습관을 바꿨더니 생각보다 이게 저랑 잘 맞는 거예요. 웨이트를 그리고 같이 끊었어. 웨이트를 제가 항상 했었는데 웨이트를 안 하니까 확실히 빠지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여자들은 근손실이 안 온다대. 그래서 그냥 안심하고 그렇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그냥 몸무게 많이 안 재고 며칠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안 빠지면 안 빠진 대로 절망하고, 아씨 안 할래. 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그냥 스근하게 약속 가야 되면 가는 대로. 내가 만약에 약속 6시야. 그럼 공복 시간 더 늘리면 돼요. 그리고 6시에 덜 먹으면 돼요. 덜 먹기 위해서 그 전에 쉐이크 같은 걸 챙겨 먹으면 돼요. 왜냐면은 그 순간 배불러서 덜 먹게 되거든. 그런 식으로 했더니 제가 찾아보니까 한 8kg 정도를 5개월? 6개월? 습관을 한 반년 바꿨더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빠지네? 해서 스트레스도 안 받고, 뭐 조금 뭐 먹으면은 찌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음식물 무게도 있고 수분도 있고 하니까 이건 언제든지 혼자 있을 때 가볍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빠진다. 이렇게 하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래서 물도 많이 먹고 많이 걷는 걸 했어요. 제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정말 너무 안 걸어서 문제가 된다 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하면은 기본 10,000보는 걷거든요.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더 많이 걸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죠? 그리고 뭐를 계속 입이 심심해서 먹고 싶잖아요. 이 먹고 싶은 것도 습관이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밥을 먹고 무조건 디저트를 먹었어. 그럼 밥을 먹으면 습관적으로 디저트를 먹고 싶게 돼요. 이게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제가 읽고 느낀 건데, 아, 이런 먹고 싶은 욕구도 어떻게 보면은 습관이다 싶은 거예요. 심심한 그 느낌을 없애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냥 밥 먹고 바로 나가버려. 그냥 장을 봐. 그러면서 내가 미뤘던 일도 있죠. 빨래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든지, 뭐 옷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든지, 뭐 생각보다 미루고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미루고 있는 행위를 했습니다. 저를 위해서 시간을 더 투자한다? 이걸 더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인강 끊어서 인강 듣고 자격증 공부하고 언어 공부? 이런 거에 좀 치우치다 보니까 한두 시간은 그래도 기본으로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밥 먹고 바로 먹는 게 제일 위험하잖아요. 근데 밥 먹고 바로 내가 공부를 한다든지 밥 먹고 바로 나가 산책을 한다든지 이러니까 그 먹고 싶은 정신을 아예 빼버리는 거예요. 집에 그냥 바로 먹을 걸 안 두니까 좋았습니다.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습관을 바꿨어요. 너무 입이 심심하고 너무 뭐가 먹고 싶고 하면 그냥 진짜 샤워라도 하고 머리라도 말리고 봉고데기 안 쓰던 거 그런 거라도 쓰고, 안 맞는 옷이 살찌면 생기잖아요. 제가 그걸 이번에 겪고 정말 부정하고 싶었는데요. 그래도 그 옷이 지금 커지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옛날 몸무게로 돌아가기엔 좀 제 생각엔 2kg 정도. 근데 이게 빼야 된다 이러면 저는 좀 스트레스 약해서 더 안 빠져요. 그래서 그냥 언젠간 빠지겠지? 이렇게 습관을 바꾸면 언젠가 빠지겠지? 그렇다고 너무 안일하게 두지 말고 얘 빨리 빼면 무조건 저처럼 요요가 옵니다. 이 옆이 되게 얇아졌어요. 웨이트 운동 없거든요. 근데 제가 옛날에 고강도 운동을 했어서 복근은 좀 편이고, 제가 요 근래에 좀 제주도나 이런 데를 다녀와서 좀 이렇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전체적으로 슬림해졌고 전체적으로 컨트롤 T에서 줄인 느낌? 이것도 제가 딱 맞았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커서 이게 잡아주질 않아서 못 입어요. 그래서 제가 잠옷 겸으로 입는데 이렇게 이게 늘어났던 거예요. 그냥 전에 운동했던 것 때문에 근육은 그대로 있고요. 제가 그래도 조금 텅어리라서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느낌은 없지만 둘레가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의 생활 속의 다이어트, 어떻게 보면 꿀팁일 수도 있어요. 이게 당연한 거를 지키는 게 어쩌면 더 힘들 수도 있거든요. 많이 먹어도 그 먹은 것보다 활동량이 많으면 저는 더 빠질 줄 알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더 벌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웨이트를 당분간 안 하고 있고, 제가 여러 가지 보조제도 많이 먹고 그렇게 해서 56kg밖에 안 쪘다고 생각해요. 제가 살면서 56kg라는 숫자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꽤나 충격을 먹었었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뭐 숫자에 불과하고 그때 저는 제가 봤을 때 너무 귀여웠거든요. 그 before를 많이 찍어놓을 거 싶긴 해요. 뭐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저는 다시 옛날 몸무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스트레스 받지 않은 습관성형 다이어트 하세요. 그럼 모두 안녕!